미니소에 왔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일본 마트 미니소 안 오는데요. 꼭 찾는 물건이 여기만 있는 경우가 많아요. 라오스 마트에는 없고. 한국도 이런 마트가 하나 들어와 주면 좋은데요. 아직 한국에서는 들어온 게 없습니다. 반주 한 장에 54,000깁. 한 6,000원 조금 안 되네요. 엑스라지, 엑스라지. 선글라스 좀 보실래요? <laughs> 힙한 모자. 힙한 모자 92,000깁. 한국 돈 10,000원 조금 더 드네요. 야구 모자는 69,000깁. 한국은 한 74,000원 정도.
선글라스 한번 볼까요?
มันชาดิ
아, 선글라스 싸네요. 이런 거 쓰면 눈 화상 입어요. 한국 돈 5,000원짜리, 한국 돈 6,000원짜리, 한국 돈 7,500원짜리, 한국 돈 9,000원 정도. 응? 라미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라미 이거 안 사준다고 울고불고. 이 타올라이.
มันต้องซื้ออะไรสักอย่างหนึ่งให้อ่ะไม่มันอยากได้ของ เอ้ยเดี๋ยวไปดูให้ไปดูอย่างอื่นไปดูอย่างอื่นดู
아, 능또 안 쓰디까.
นี่คืออะไรอ่ะ นี่คือ อะไรฮะ เป็นผ้าตู้ อ๋อเป็นผ้าแล้วมีเสื้ออย่างอื่นดีกว่าลูกป่ะ มาไปดูให้ป่ะมาไปดูให้ไปดูอย่างอื่นมาไปดูแบบอย่าง
라미 능또 안 쓰디까. 이거 안 사준다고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어요. 그래, 능또 왔어.
ซื้ออย่างอื่นดีไหมน่ะ ไปดูอย่างอื่นเอาลูกป่ะไปดูอย่างอื่นเดี๋ยวลูกพาไปดูป่ะไปแต่งนี้ไปดูป่ะ
이제 컸다고요? 뭐 안 사주면 막 울어요. 그리고 막 들어가는 데마다 일단 하나씩 잡으니까 사실 겁이 나요. 앞이. 응.
มันมาสิบอกด้วยเนี่ย
라오스 가장 비엔티엔에서 물건이 다양하고 많다는 딸락사오가 문을 연 지가 오래됐네요. 딸락사오 한번 둘러봅니다. 사바이디. 가방, 가방. <laughs>
สบายดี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ໂອ້ ແມ່ນ.
북한의 잠수함도 잡는 망원경. 가방이 많아요. 여기는 딸락사오 지금 지하입니다. 1층. 지하 1층. ຊັ້ນໃຕ້ດິນ. 색깔이 참 동남아스럽죠? 붉은 걸 좋아하더라고요. 비엔짠 센터나 팍손하고는 분위기가 틀리지만 매장에 디스플레이된 상품들도 조금 틀리겠죠. 여기는 서민들, 평민들이 오는 곳이니까요. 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에스컬레이터가 뭐 겁나게 천천히 움직입니다. 여기는 남자들 추리닝이 있네요. 역시 붉은색. 라오스 사람들의요, 평상복이죠, 평상복. 외출 평상복. 우리 한국도 1961년도에 이런 생활복을 박정희 전 대통령 때 전시회하고 그랬었죠. 어디든지 사람 사는 곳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중국풍이 물씬 나는 딸락사오 지금 1층으로 올라온 겁니다. 중국풍.
제가 라오스에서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존버하면서 영상 찍을 수 있는 것은요, 저를 도와주시는 우리 후원자님들이 계셔서입니다. 오늘도 우리 홍천에 있는 후원자님 겸 유튜브에서 정말 어린 시절에 알던 동시대의 친구들을 다 같이 알았지만 저하고는 본 적이 없었던 유튜브에서 만난 우리 친구 제이님과 통화도 했고요. 그 구독자님 겸 후원자님들하고 이렇게 통화하고 보면요, 꼭 물질적인 것을 떠나서 새 힘이 물씬물씬 납니다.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도 힘내서 영상을 찍으러 나왔답니다. 크게 뭐 테마가 있는 영상은 아니더라도 서울시의 어느 평화시장을 보여드리듯이, 재래시장을 보여드리듯이 라오스 서민들이 사는 시장의 모습을 함께 하면서 라오스 존버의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나, 더 버텨야 되나. 아, 오미크론이 좀 약하다고 해서 완화될 기미가 보이는데 버틴 김에 조금 더 버텨야 되나. 그 중심에는 저를 도와주시는 우리 후원자님 몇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바라진 않지만 어려울 때 제게 힘이 돼주는 그런 식구들이 함께 있어서 행복하고 기운이 나는 시간들입니다. 아, 요번에 제게 교통사고 때 도움을 줬던 알리안츠가 저기 있네요. 딸락사고 건너편에. 네, 알리안츠 보험이 제가 요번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우리 라미님은 뭘 하나 얻었어요? 하나 샀어요. 볼펜 겸 인형이 달린 거. 지금 만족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만족하다니까 만족 안 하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게 커다란 커다란 힘이 됩니다. 도와주세요. 비엔티엔 한복판 딸락사오 들어가는 입구에요. 한국 글씨로 패션이라고 써있는 의류 가게도 있습니다. 한국과의 친화성을 보여주는 부분이죠. 패션, 한국으로 정말 아날로그하게 써놨습니다.